잠깐 통행증을 제시해 주시죠.
어, 미안, 우린 급히 나루카미 섬으로 가봐야 하는데.
통행증이 없으면 돌아가 주세요. 규칙입니다.
으이, 역시. 여행자, 방법을 생각해봐. 이제 어떡하지? 그러니까 간조봉행 가주를 직접 만나러 가자고? 으이, 부하들은 마음에 안 들지만 만나보는 수밖에 없겠네. 그 사람이 우리의 열혈 팬일 수도 있잖아? <laughs>
멈춰! 여긴 간조 봉행소다. 아무나 들어갈 수 없어.
우린, 우린 그 간조 봉행을 만나야 해.
간조 봉행 어르신은 평소 외국인을 만나지 않으신다. 어서 돌아가. 그렇지 않으면.
음, 잠깐 기다리시게.
어, 봉행 어르신!
이 두 분은 멀리서 온 귀한 손님이니 그런 타성은 집어치우게. 자자, 들어와서 이야기 나누시지요.
흥, 들었지?
죄, 죄송합니다.
전 간조 봉행의 가주 히이라기 신스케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 영광이군요.
<laughs> 만나서 반가워. 우리가 여기 온 이유는?
음, 서두르지 마시지요. 어찌 만난 소문 속 여행자인데 급할 것 없잖소.
헤헤, 우리가 그렇게 유명해?
그럼요. 풍마룡을 물리치고 소용돌이의 마신을 진압한 인간이 하늘 아래 또 있나요?
맞아, 또 없지. 응, 응.
게다가 리월항에서 우인단의 계획을 간파하고 결전에서 집행관을 이겼다는 것도 진짜겠지요.
와, 그것도 알고 있어? 당연히 진짜지.
음, 그렇군요.
왜 그래?
<laughs> 아닙니다. 정말 경탄스럽군요. 두 분이 이도에 오셔서 정말 영광입니다. 두 분의 열의에 대해선 익히 들었는데 저희 간조 봉행 좀 도와주실 수 있으신지요?
헤이, 그럼 사양 말고 뭐든 말해봐. 그치?
<laughs> 다행이네요. 그렇다면 청심 아시지요? 리월 산꼭대기에서 자라는 그 식물 말이에요.
알아, 많이 따봤지. 설마 리월로 돌아가서 따다 달라는 거야?
네, 청심 삼백 송이 좀 따다 주시겠어요? 방금 딴 신선한 거로요.
어, 내가 잘못 들은 거지?
아, 곤란하신 거지요? 음, 그렇군요. 그럼 보내야 할 편지가 좀 있는데 도와주시겠나요?
헤이, 그 정도면 오케이!
총 칠백구십 통입니다.
이봐, 어떻게 된 거야? 이런 건 꼭 우리가 아니어도 되잖아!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섬에 일손이 부족해서.
핑계 한번 좋네. 어쩔래, 여행자? 진짜 도와줄 거야?
역시. 그럼 소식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너 진짜 이 의뢰 하려고? 내용도 좀 이상한 것 같아.
말씀드렸던 거 다 끝내셨나요? 다 끝내면 와서 알려주세요.
앗?
두 분 잠시만요.
왜? 우리가 뭐?
저희 아가씨께서 편지를 보내셨어요. 꼭 한번 읽어보세요.
편지? 어디 보자. 아, 이건 밤에 몰래 찾아와 달란 말인가? 넌 방금 미리 알고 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야? 어? 너희 페이몬 몰래 뭐란 거야? 음, 밤에 그 아가씨한테 가서 물어보자.
아, 오셨군요. 저, 저는 히이라기 치사토입니다. 횟수로는 두 번째 뵙네요. 잘 부탁드려요.
진짜 히이라기 가문의 아가씨네.
어려워 마세요. 저는 일찍부터 여행자님의 무용담을 흠모해왔답니다. 결국 이렇게 만나뵙게 되다니.
어? 분위기가 좀 이상한데.
이렇게 몰래 만남을 청한 건 오늘이 아니면 다시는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아서예요.
무, 무슨 말?
편지를 전달해주세요.
으아, 아빠랑 딸이 완전 판박이잖아. 다른 일을 줄 순 없어?
아니, 잠시만요. 두 분께서 저 대신 나루카미 섬에 가서 텐료봉행의 둘째 도련님인 카마지님께 편지 좀 전달해 주셨으면 해요. 제 아버지께서 계속 연락을 방해하고 계세요. 정치적으로 더 나은 신랑감을 기대하고 계실 테지만 제 마음속엔 카마지님 뿐이에요. 이도에서 아버지 뜻을 거역할 사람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은 나루카미 섬에 가고 싶어하는 이방인이죠.
아, 그런 고충이 있었구나.
물론 저는 여러분이 여길 떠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거예요. 절 믿어주세요. 사실 여러분이 이나즈마에 계시는 한 아버지는 여러분을 이도에서 나가게 두지 않으실 거예요.
응, 응, 그건 우리도 눈치챘어. 그런 임무를 맡기는 거 보면 우릴 놔줄 생각이 없는 거지.
엊그제 아버지께서 어떤 콧대 높은 여자와 대화하는 걸 엿들었는데 이방에서 온 여행자를 이도에 어떻게 가둬놓을지 말씀하시는 것 같았죠. 아버지가 쇼군이 아닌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공손한 건 처음 봤어요. 시간이 촉박해요. 일단 여러분의 탈출 계획을 알려드릴게요. 마침 여기 화물이 있어요. 자, 저는 관문 쪽에서 여러분을 기다릴게요. 편지 잘 부탁드려요.
잠깐, 이 화물 와타츠미 섬으로 보내는 거 맞지?
아가씨, 여기까지 무슨 일이세요? 맞아요. 이건 간조봉행 어르신께서 와타츠미 섬까지 안전히 보내라고 신신당부하신 것들이에요.
무슨 문제라도.
그럼 맞네. 아버지께서 마음이 안 놓이셨는지 베테랑 한 분과 같이 호송 업무를 맡으라고 명하셨어.
아가씨께서 직접이요? 그, 구태여 아가씨께서 같이 가실 건 없어요. 그리고 이 베테랑이라는 분의 신분도.
시간 낭비하지 말자고. 아버지께서 급하신 것 같던데 늦어도 괜찮겠어?
무슨 말씀이신지는 알겠지만 저분만은.
뭐, 아버지 성격 알지? 내 안위에 문제라도 생겼다간 너희한테 무슨 벌을 내려줄지 나도 장담 못해. 너희 정말 날 완벽하게 보필할 자신 있어?
<laughs> 치사토 잘한다. 분위기가 싹 바뀌었어.
알겠습니다, 아가씨. 아가씨를 보필할 수 있어 영광이에요. 목숨 걸고 모시겠습니다.
신노조, 정말 작정한 거야?
음, 아가씨 뜻이잖아. 부하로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지.
하지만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
자, 자, 그럼 빨리 가자고. 이렇게 우물쭈물하다간 도둑놈들한테 시간만 벌어줄 뿐이잖아?
하, 알겠습니다. 가시죠.
아가씨, 물러서세요. 저희가...
너희까지 나설 필요 없다니까.
이게 바로 진정한 힘이지!
차, 차, 하, 차, 하, 야, 받아라. 차, 차,
방심했군.
야, 하, 차, 야, 하, 차, 야, 하,
귀찮아.
차, 야, 차.
실험 대상을 잘못 골랐어.
잘못된 결정을 내려.
난공불락. 이게 하늘의 이치다.
잠깐! 마무리다. 공격 준비!
아니, 아가씨부터 호위해!
우리가 처리할게. 너흰 치사토 곁을 지켜. 차, 헛, 받아라. 차, 야, 헛, 차.
자줏빛 그림자.
조심해, 또 습격해온다!
치사토 아가씨, 제 옆에 꼭 붙어 계세요.
받아라.
쓰러져라!
얍!
제법이군.
난공불락.
결국 또
얍! 얍!
내 검을 받아!
난공불락. 이게 하늘의 이치다.
아, 앞에 마을에서 잠깐 쉬었다 가시죠. 아가씨, 다친 데는 없으신가요?
응, 저쪽이 나루카미 섬으로 가는 길이니까 여기까지면 충분해. 카마지님께 드릴 편지에 텐료 봉행이 특별 발행한 이나즈마 전역 통행증을 드리라고 썼어요. 감사의 표시로 받아주세요.
아가씨?
하, 이럴 수가. 예상은 했었지만 신노조, 너 때문에.
아니야, 아가씨는 다른 뜻이 있으실 거야. 그렇죠? 그리고 아가씨께서 말씀하신 그 카마지라는 분은
숨기지 않을게. 내가 마음에 둔 분이셔.
마음에 둔 분?
이봐, 아니지? 신노조, 너 설마...
아, 아 아니야. <clears throat> 아, 그냥 그냥 궁금해서. 내가 어찌 어찌 감히 그런 말도 안 되는 꿈을 꾸겠어. <clears throat>
둘은 걱정 마. 이 일은 못 본 걸로 해줘. 아버지께서 죄를 묻거든 내가 책임질게.
알겠습니다. 하, 아가씨 말씀에 따를게요.
치사토, 근데 만약에 말이야. 진짜 들키면 어쩌지?
괜찮아요. 아버지께서 절 얼마나 아끼시는데요. 기껏해야 반나절 정도 굶기실 테니 걱정하지 마셔요.
아, 그 아저씨가 그런 면도 있구나. 응,
그럼 조심히 가세요. 인연이 되면 또 뵐 수 있겠죠?
잘 가, 치사토.
가자. 화물 옮겨야지 멍하니 뭐 하는 거야?